안녕하세요. 월계고등학교 2학년 여러분. 오늘은 생명과학 1 문제풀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생태계와 상호작용 단원에서 군집과 생태계 그리고 생물 다양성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8문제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 학습지 받으셨죠? 그래서 미리 문제를 다 풀어본 다음에 풀이 영상을 듣기를 추천합니다. 그럼 먼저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는 A종과 B종을 단독으로 배양했을 때, 나는 혼합 배양했을 때 시간에 따른 개체수를 나타낸 것이다. 자, A와 B의 상호작용은 상리공생과 경쟁 중 하나이다. 자, 가를 보세요. 가를 봤을 때에는 A종, B종 모두 다 실제 생장 곡선을 그리고 있죠. 이 J자 모양의 실제 생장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이제 근데 나를 보게 되면 같이 배양했을 때는 A종은 실제 생장 곡선이긴 한데 요 환경 수용력이 조금 줄어들었죠. 여기까지 최대한 150 정도까지였는데 이게 한 110 정도에 이제 머물렀단 말이에요. 아, 환경 수용이 좀 감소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B종은 오히려 이제 환경 수용에 도달하지 못하고 개체수가 줄어서 결국에 이제 개체수가 거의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면 상리공생이랑 경쟁 중 뭐에 해당하겠어? 바로 경쟁에 해당하겠죠. 그죠? 그래서 그리고 B종이 지금 거의 다 멸종한 것으로 보아서 우리는 뭐예요? 경쟁 배타 원리가 적용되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기역 구간 1에서 A종의 출생률은 사망률보다 높다. 자, 우리 여기에서 이러한 J자 실제 생장 곡선을 봤을 때 시간에 따른 개체수의 변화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기울기, 이 기울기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봤어야 했어요. 그죠? 기울기는 결국에 얼마나 빠르게 생장을 하느냐, 생장 속도에 비례한다고 했고요. 이 생장 속도라는 건 결국에 시간에 따라서 개체수가 얼마나 늘어나느냐, 즉 얼만큼 많이 태어나고 또 얼만큼 많이 죽느냐, 요거에 대한 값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거는 출생률에서 사망률을 뺀 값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출생률이 높고 사망률이 낮을수록 기울기가 가팔라져서 즉 생장을 빠르게 할 것이고, 출생률이 낮고 사망률이 높으면 기울기가 낮아져. 말 그대로 생장도 느리게 한다는 뜻이겠죠. 만약에 출생률과 사망률이 어때요? 같다면 요게 0이 되고 기울기가 0이 됐다는 건 더 이상 생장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죠? 만약에 출생률과 사망률이 0보다 작다. 즉 사망률이 출생률보다 높다라고 했을 때는 기울기가 오히려 마이너스 이렇게 아래로 감소하는 그래프를 가지게 되겠다. 이걸 한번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럼 구간 1에서 A종의 출생률은 사망률보다 높다. 맞죠? 기울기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 말이 맞습니다. A와 B의 상호작용은 경쟁이다. 그렇죠? 자, B가 사라지면 A는 환경저항을 받지 않는다. 자, 환경저항이라는 거는 각 종 간의 경쟁도 있지만 먹이가 줄어든다든지 서식지가 감소한다든지 배설물이 쌓인다든지 하는 다른 저항들도 있기 때문에 환경저항을 아예 받지 않는다고 볼 수는 없죠. 환경저항 중 하나인 경쟁 요소가 사라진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X가 되겠다. 답은 4번. 자, 2번 볼게요. 산불이 난 지역에서 진행된 식물군집의 천이. 산불이 일어난 다음에 나타나는 천이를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네, 2차 천이라고 했죠. 그리고 2차 천이는 초원부터, 토양이 있기 때문에 바로 초원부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A와 B는 음수림과 양수림 중 하나이다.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양수림이었고, 그 다음에 혼합림, 마지막 극상을 이루는 것이 음수림이었다. 자, 2차 천이다 맞고 양수림, 음수림 맞고요. 지표면에 도달하는 빛의 세기는 A에서보다 B에서 강하다. 아니죠. 위로 갈수록 나무들이 더 빽빽해지기 때문에 지표면에 도달하는 빛의 양은 줄어든다라는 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 3번 볼게요. 어떤 지역에서 진행된 천이 과정에서 주요 생물들의 평균 높이를 나타낸 것이다. 자, 지의류부터 시작을 했네요. 아, 건성천이고 무엇에 해당하겠다? 1차 천이에 해당하겠다. 1차 건성천이에 해당하겠고, 이렇게 갈수록 점점 키가 커지는 거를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건성천이 과정이다. 맞고요. 이 지역의 천이는 구간 A에서 극상을 이룬다. 극상은 언제? 음수. 그죠? 가장 안정된 상태의 천이 끝단계를 극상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틀렸고요. 구간 A에서 음수의 묘목이 양수의 묘목보다 잘 자란다. 자, A에서는 무엇만 있어요? 양수만 있죠. 그죠? 그래서 양수의 묘목이 더 잘 자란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이다.
자, 4번 볼게요. 그림 가는 어떤 생태계에서 시간에 따른 생산자의 유기물 양을, 나는 이 생태계에서 질소순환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자, 기역, 니은, 디귿은 순생산량, 생장량, 총생산량이래요. 그러면 가장 높은 값이 뭐겠어요? 그쵸? 이게 총생산량일 거고, 총생산량은 무엇과 무엇의 합이었어요? 순생산량과 호흡량의 합이었죠. 그죠? 한번 볼까요? 얘는 순생산량과 호흡량의 합이었어요. 순생산량은 뭐였어요? 피식량, 고사량, 그리고 생장량의 합이었죠. 그죠? 그러니까 니은이 순생산량, 디귿이 생장량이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A와 B는 1차 소비자와 생산자 중 하나래요. 어때요? NO3를 바로 흡수하고 NH4 플러스를 바로 흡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생산자죠. 그죠? 그러니까 A는 1차 소비자가 되겠다. 자, 생장량은 디귿이다. 맞죠? 자, B에서 A로 전달되는 유기물의 양은, 자, 이거는 뭐겠어요? 이걸 뭐라고 했어요? 피식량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죠? 피식량. 피식량은 여기에 해당하겠죠. 그죠? 니은보다 많다. 니은은 순생산량이에요. 순생산량 안에 피식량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순생산량이 더 많겠죠. 그죠? 그래서 이건 틀린 말이고, 과정 A에서 질소 고정이 일어난다. 요걸 뭐라고 했어요? 질산화 작용이라고 했었죠. 그죠? 그래서 답은 기역이 되겠다. 5번 볼게요. 에너지 평형 상태에 있는 어떤 안정적인 생태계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 생산자 다음에는 1차 소비자, 나에는 2차 소비자, 그죠? 그리고 이런 생산자와 1차, 2차 소비자의 에너지를 이제 분해자가 가져가게 되죠. 결국에는 이 모든 거의 호흡으로 열에너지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 자, 가에서 나로 전달되는 에너지 양은 250이다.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이 생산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에서 1200, 500을 빼주면, 그죠? 미안. 자, 다시 가에서 나로 전달된 에너지 양은 나가 가지는 에너지 양이죠. 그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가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양을 먼저 알아야 되고, 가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양을 알려면 생산자에서 얼만큼 전달되는지를 봐야겠죠. 그죠? 그럼 이걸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빼기밖에 없어요. 그죠? 자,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만에서요, 97만이 사라졌어. 그러면 얼마만큼? 네, 3만만큼 생산자가 가지게 되죠. 그럼 그 중에서 2만은 열 에너지 호흡을 통해 빠지게 되고 8천은 이제 죽어서 분해자한테 넘어갑니다. 그러면 28,000이 빠지니까 1차는 얼마겠어요? 네, 2,000이 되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2,000에서 1,200은 호흡으로 빠지고 500은 분해자한테 가게 됩니다. 그럼 1,700이 빠지니까 얼마예요? 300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 가에서 나로 전달된 에너지양은 250이 아니라 300이죠. 바에서 유기물이 무기물로 분해된다. 그쵸? 분해자는 유기물을 무기물로 분해하는 것이고 에너지 효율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높다. 자, 에너지 효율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전 단계 분해 현재 단계 곱하기 100이죠? 그러면 가는 얼마예요? 전 단계가 3만 분의 2000 곱하기 100. 그죠? 나는 얼마예요? 나는 자, 2000 분의 300 곱하기 100이에요. 그러면 자, 어떻게 돼요? 100은 다 없애고 여기도 지금 1000 다 없애고 얘는 30분의 2죠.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20분의 3이에요. 어떤 게 더 커요? 나가 더 크죠? 그죠? 그래서 나에서가 더 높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다. 자, 6번 볼게요. 탄소순환의 일부, 이산화탄소 농도와 평균 기온의 상관관계다. 자, 그러면 대기 중에 CO2를 바로 받아서 호흡을 통해 가게 되는 게 바로 얘가 뭐겠어요? 생산자죠. 자, B는요. 이거 CO2가 여기가 가는 게 뭐지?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CO2가 가지 않죠? B에서는. 그죠? 조금 그림 잘못됐는데 얘는 이제 소비자죠. 그죠? 그래서 배설물 사체가 되면 분해자. 일부 분해되지 않는 건 화석연료. 화석연료가 어때요? 연소를 통해서 CO2로 가게 되죠. 그죠? 자, A는 생산자 맞죠? A에서 B로 유기물 형태의 탄소 맞죠? 산업화 이후 과정 연소가 급격히 증가한 것은 지구온난화 원인 중 하나이다. 맞습니다. 어려운 문제 아니었죠? 답은 5번. 자, 7번 볼게요. 생물 다양성의 특징. 종의 수가 많고 각 종의 개체수가 균등할수록, 자, 종의 수는 뭐였어요? 종 풍부도였고, 자, 종의 개체수가 균등하다는 건 종 균등도였죠? 이 종 풍부도와 종 균등도를 합쳐서 무엇을? 네, 종 다양성을 평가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B는 이 다양성이 높은 종일수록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뭐예요? 이건 유전적 다양성이구나. 마지막 생태계 다양성은 뭐였어요? 서식 환경이 다양한 정도를 얘기했었어요. 그죠? 자, A는 종 다양성 맞죠? 돌연변이는 유전적 다양성을 높인다. 그렇죠. 새로운 유전자. 우리 유전적 다양성은 건 유전자가 얼마나 많으냐 이거기 때문에 돌연변이는 새로운 유전자를 출현시키는 원인이 되죠. 그래서 맞고, 생물과 환경의 다양성을 포함한다. 는 기역에 해당한다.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이 생물이 들어가서, 근데 이제 환경이 다양하면 생물들도 거기에 적응하는 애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크게 보게 되면 생물과 환경의 다양성을 포함한다 라는 말이 맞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 조금 애매했네요. 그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다. 어차피 기역, 니은 보기 없잖아요. 그죠? 자, 8번 그림은 벌목으로 인한 숲의 변화를, 표는 A와 B 지역의 벌목 전과 후에 서식하는 곤충종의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자, 벌목하기 전에는 숲이 꽉 차 있었는데 벌목 후에는 이렇게 조각조각이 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겠어요? 이 조각과 이 조각 사이에 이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 자, 조각이 만들어진다. 서식지 단편화라고 했었죠. 그래서 기역, 숲에서 단편화가 일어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곤충종의 비율을 봤을 때 A 지역에서는 벌목 전보다 후에 확 감소했고 B 지역도 마찬가지로 벌목 전보다 후에 확 감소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서식지 단편화의 이제 영향이 되겠죠. 자, 서식지의 면적이 작을수록 종 다양성이 높다. 자, 이건 뭐예요? 서식지 면적이 A 지역이 더 좁죠. 그러니까 종 다양성이 더 낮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반대로 얘기했네요. A와 B를 생태 통로로 이어주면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렇죠. 서식지 단편화를 막을 수 있는 하나의 사례가 바로 생태 통로 또는 생태 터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기역, 디귿이 되겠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생태계와 상호작용해서 군집과 생태계, 생물 다양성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는 문제, 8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풀면서 그동안 배웠던 개념들 다시 한번 적용해 보길 바라고요. 좀 시험 범위가 많은 반면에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많이 없으니까 성실하게 공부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비록 온라인 수업이지만 여러분들 집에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혹시 좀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할 게 있으면 언제든 Q&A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선생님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